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엠아이앤 뉴스입니다. 자동차, 장기, 화재 등 모든 손해보험 상품을 취급하는 KB손해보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운전자보험의 상품 경쟁력을 대폭 강화한 KB 플러스 운전자상해보험을 개정 출시했다고 밝혔다. 일반적으로 운전자보험은 자동차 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등을 보장한다. 이 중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피해자가 사망 또는 중상해를 입거나 십이 대 중과실 사고로 발생한 형사합의 비용을 보장하도록 지원하는 비용이다. 피해자와 원만히 합의할 경우 가입 금액 한도 내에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 만약 피해자와 합의가 어려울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개정된 공탁법에 따라 법원 공탁 비용을 지급받을 수 있다. 이번에 개정 출시한 KB 플러스 운전자상해보험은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의 공탁금 선지급 비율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공탁금 전액으로 확대하고 변호사 선임비용 선지급 비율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늘렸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한 간병인 사용 비용을 지급하는 간병인 사용, 교통상해 입원일당 특약을 신설하는 등 상품 경쟁력을 강화했다. 이번 개정 상품은 열사병, 일사병, 동상, 저체온 등 기후성 질환을 보장하는 기후성 질환 진단비, 독액성 동물 접촉 중독 진단비, 안면두개골 특정 골절 진단비, 주요 팔다리, 근육 염증 진단비 등 기존 자사 상해보험에서 가입률이 높은 주요 상해 특약 칠 종을 추가로 포함시켰다. KB손해보험 신덕만 장기상품본부장은 공탁금과 변호사 선임비용의 선지급 비율을 늘린 KB 플러스 운전자 상해보험이 사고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고객들에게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주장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